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걸었습니다. 그래서 왼발을 뻗거나 왼발을 뻗, 지금 오른발이 체중이 있습니다. 그러면 왼발을 뻗을 겁니다. 여자가. 여자는 잡아야 됩니다. 이렇게 걸, 여기를 걸어야 됩니다. 그리고 자세를 낮춰주면 왼발을 내릴 겁니다. 내가 놔도 됩니다. 왜냐하면 여자가 에너지가 무릎에 있기 때문에, 오른발 무릎에 있기 때문에 세워놓고 그 다음에 발이 나갈 겁니다. 왼발, 왼발, 왼오왼 나가면 됩니다. 왼오왼 되니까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걸었습니다. 이렇게 세운 다음에 그냥 살짝만 밀어주시면 왼오왼 나가겠습니다. 왼오왼.